안녕하세요, 제로미입니다. 오늘은 이제 예전에 구독자님이 요청해 주셨던 건데 제가 그때가 이제 시험 기간이어서 영상 편집에도 시간을 많이 들일 수 없고 촬영하는 시간도 이게 꽤 오래 걸릴 거기 때문에 이제 미뤄왔던 건데 이제 시험이 끝났으니까 구독자님이 요청해 주셨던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 건데요. 어떤 거냐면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재료나 글리터, 스티커 이런 걸 이제 한 번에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좀 양이 많을 것 같아서 한 3탄? 3개로 나눠가지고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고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일단 보여드리는 그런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어디서 구매했는지 이제 기억하고 있는 것들은 어디서 구매했는지 영상에서 설명해드릴 텐데요. 기억나지 않는 것들은 설명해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구매한 지가 좀 돼가지고 이제 거의 1년이 넘었으니까 좀 오래 구매한 거는 1년보다 더 됐을 거예요. 한 2달 전부터 재료를 막 사기 시작해가지고. 아무튼 서론이 너무 길었고요. 오늘은 어떤 걸 해볼 거냐면 제가 가지고 있는 비즈들이랑 조색제를 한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에는 아마 글리터랑 스티커 이런 꾸미는 용품들을 보여드릴 것 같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몰드들이나 이런 걸 한번 소개해드릴 것 같아요. 제가 몰드들도 진짜 많은데 안 쓰고 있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좋지 않을까 해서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우선 조색제는 제가 원래 국내에서 사는 것보다 타오바오에서 사면은 이제 세트로 해서 굉장히 저렴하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세트로 해서 구매했고요. 일단은 이게 다 보여드리기 그래가지고 일단 보여드리면 이런 건데 위에가 지저분한 거는 제가 이거를 처음에 보관할 때 그 봉투에다가 놓고 보관을 해가지고 이게 이렇게 엎어지면서 다 샌 거예요. 여러분들은 꼭 그렇게 저처럼 보관하지 마시고 그 다이소에 가면 립스틱 꼬지 같은 게 있거든요. 거기다가 이렇게 하나씩 꽂아 놓으면 관리하기도 편하고 이제 이게 새지도 않더라고요. 여러분들은 꼭 그렇게 보관하셨으면 좋겠고 좀 상태가 안 좋긴 한데 보여드리자면 약간 이런 모습입니다. 좀 처참하죠. 제가 이거를 진짜 대충 보관했었어가지고 이게 이미 레진이랑 해가지고 다 묻어버려서 안 지워지더라고요. 닦아도. 아무튼 여러분들은 꼭 이 꼬지에다가 보관하셔서 저처럼 이런 처참한 <laughs> 상황을 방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거는 이제 이것도 립스틱 꼬지인데요. 여기에는 알코올 잉크들을 보관하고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색상을, 이것도 알코올 잉크도 12개인가 해서 세트로 좀 저렴하길래 세트로 구매를 했었고요. 알코올 잉크가 이렇게 흰색이랑 이런 것도 있고, 이거는 이제 파란색이 많더라고요. 저는 이게 검정색인 줄 알았는데 파란색이 많이 들어있었고 보라색이 한 개인가 들어있더라고요. 이거는 보라색입니다. 알코올 잉크. 이렇게 해서 액체 타입 조색제는 제가 이렇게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게 가루 타입 조색제인데, 가루 타입은 제가 이렇게 박스에다가 정리해서 이렇게 보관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 개수를 한번 세보자면 한 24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24개 정도 있고, 이제 여기에는 이런 돌멩이나 무드등이나 이것저것 만들 때 이런 돌멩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돌멩이를 좀 구매해놔서 이런 돌멩이도 있고 이런 구슬 글리터들도 있고, 가루 조색제 중에서 제일 많이 썼던 거는 검정색이랑 흰색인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이거는 사은품으로 받았던 건데 이게 하늘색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안에 이렇게 가루가 있어요. 네, 초점이 안 맞아서 이렇게 이런 가루들을 이제 레진에 섞어서 사용하는 타입의 조색제이고, 대부분 마니랜드에도 있고 조만한 마을에도 판매하고 있고, 슈가 메탈릭 조색제 또는 이제 가루 조색제 이런 이름으로 판매하고 있으니까 구매하시면 되고, 이거를 사용한 모습은 이게 이제 제가 가루 조색제를 사용해서 만든 건데, 약간 보시면 펄이 은은하다고 해야 될까요? 그냥 일반 조색제랑 다르게 여기에 이렇게 펄이 은은하게 있어서 저는 이걸 되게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냥 일반 조색제보다도 제가 가루를 좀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이제 이 가루 타입 조색제를 이용해서 만든 건데 펄이 되게 은은하면서 약간 뭔가 무늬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가루 타입 조색제를 제가 좋아하는 편입니다. 색상은 어떤 거 있는지 보여드리면 일단은 붉은 계열, 이런 당근 색깔도 있고요. 이게 근데 좀 비슷해 보이는 색깔은 큰 차이가 없더라고요. 좀 많이 넣어야 차이가 있지 소량 넣었을 때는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보라색 계열, 이거보다 좀 더 연보라색도 하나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럴 때는 이거랑 이제 이걸 섞으면 약간 연보라색이 납니다. 흰색이랑 이걸 섞어주면 돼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진짜 오래 썼는데 아직도 양이 꽤 남아있어요. 많이 썼는데도. 그래서 좋은 것 같고, 이거는 약간 골드 펄 같은 느낌인데 금색 느낌은 안 나고요. 아이고. 아무튼 이런 색깔도 있고, 또 녹색 계열 보여드리면 이렇게 진한 민트색부터 연한 민트색 그리고 연두색까지 이렇게 여러 가지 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연한 노란색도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보여드리는 김에 여기 있는 구슬들도 일단 설명해드리자면, 이런 색색돌은 옥상공방 스토리에서도 판매하고 있고요. 저는 타오바오에서 <laughs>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 이거를 이제 바다 모형 만들 때도 쓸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 바다 쉐이커나 이런 데 넣어도 돌멩이가 되게 예쁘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래서 이런 돌멩이들을 여러 가지 색깔을 한번 구매해봤고요. 이런 비즈들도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진주랑 이미 이렇게 색깔이 섞여있는 비즈라서 그냥 포인트로 넣어주기 좋은 것 같아요. 무난하고 진주가. 이렇게 여기까지, 하나 더 남았네요. 이거는 이제 조색제까지는 아닌데, 이거는 이제 형광 색깔 가루 조색제라고 봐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네일아트 용품이고요. 형광색 표현할 때 쓰는 네일아트 용품이더라고요. 이거는 이렇게 다 합체가 되어 있는 거고, 이렇게 돌려가지고 뜯으면 거기가 이제 뚜껑이 떨어지는 거라 그 부분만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조색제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이거는 야광이거든요. 근데 레진에 섞었을 때 그렇게 잘 야광이 보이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하나 더, 이것도 네일아트 용품인데 이것도 야광 가루입니다. 이거랑 이제 용량이 큰 버전이 있었는데 저는 많이 필요하지 않아서 이거 용량 작은 버전을 구매했고요. 근데 여러 가지 만들어 본 결과 이 정도 양만 있어도 충분히 오래 쓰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나중에는 이제 이 야광 파우더를 넣어서 바다 모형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거든요. 큐브 해가지고 그런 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조색제는 끝이 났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비즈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즈들 중에는 아까 보여드렸던 진주나 그런 것도 있었고요. 이것도 비교적 최근에 구매했던 건데 이거는 이제 파스텔 공 같은 그런 비즈입니다. 이것도 타오바오에서 제가 구매했고요.
이런 큐빅, 이런 랜덤 비즈들을 타오바오에서 구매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원래 의류에 사용하는 그런 비즈인데 랜덤 믹스로 해서 있는데 이거를 이제 포인트로 하트 쉐이커에 붙여둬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이제 헤어핀을 만들다던가 여러 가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를 구매해봤고요. 이걸로 이제 귀걸이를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런 포인트 비즈를 구매해봤고, 이것도 이제 구슬들이 잔뜩 들어있는 건데 선캐쳐를 만든다던가 할 때 이제 구슬이 좀 필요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쉐이커 안에 넣기도 괜찮은데 이게 좀 크기가 커서 너무 크기가 큰 거는 쉐이커에 못 넣고 있고요. 아무튼 그래서 이런 랜덤 믹스 비즈들도 제가 가지고 있고요. 여기 있는 것들은 대부분 소소한 개인의 취미에서 구매한 것들이 많고요. 이것도 이제 소소한 개인의 취미에서 구매한 것들이고, 이거는 사은품으로 받았던 것 같고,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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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는 투명까지 소소한 개인의 취미에서 구매했던 거고요. 여기 있는 진주들은 제가 타오바오에서 구매했던 거고, 진주들은 예전에 제가 비녀 만들려고 구매했던 것도 있고, 진주는 솔직히 아무데나 그냥 쉐이커에 넣어도 그냥 무난하게 어울려서 구매를 했었고요. 이런 프레임들도 제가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프레임은 아무래도 막아가지고 이렇게 써야 되다 보니까 귀찮아서 손이 좀 안 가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비눗방울 구슬 모양 비즈, 이것도 소소한 개인의 취미에서 구매한 겁니다. 그리고 이런 다이아몬드 비즈, 이것도 거의 색깔별로 많이 가지고 있고요. 여기 들어있는 거는 작잖아요. 아마도 이거는 다 서비스로 받았던 그런 것들입니다. 본품은 이쪽에 따로 보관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이것도 무난하게 어디든 넣어주기 좋아서 있으면 좋은 그런 비즈입니다. 링이나 투명 링도 아무데나 쓰기 좋아서 이것도 좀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거는 최근에 비즈 정리할 때 같이 찍었던 비즈통입니다. 이거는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거기 나와 있는 타오바오 상점에서 구매한 비즈들입니다. 이렇게 투명한 이것도 정말 잘 쓰고 있고요. 이것도 포인트로 하나씩 넣기 괜찮고, 여기 있는 이 작은 사이즈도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아직 사용해보지 않은 건 이런 사탕 모양이나 이런 좀 큰 사이즈는 아직 사용해보지 않은 것 같아요. 이거 스마일도 하나 한두 개 써본 것 같고요.
이것도 비즈 정리하는 영상에서 같이 정리했던 비즈들이고요. 이것도 그 타오바오 상점에서 구매했던 비즈들입니다. 여기 있는 이런 기본적인 색상들도 정말 잘 쓰고 있고, 이거 꽃이나 별도 포인트로 넣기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약간 크랙이 있는 건데 이거 되게 비즈가 예뻐가지고 포인트로 넣기 좋습니다. 이것도 추천! 그리고 저는 이런 젤리 같은 이 형태의 이 별도 좋아해요. 그리고 이런 곰돌이도 있고 여기 있는 건 아직 안 사용해본 그런 비즈입니다. 이런 나비까지. 이것도 한번 사용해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레진 처음 시작할 때쯤 만들었던 그런 통인 것 같은데 되게 기본적인 것들이 들어있고요. 이런 여러 가지 모양의 진주 링, 그리고 이거는 색깔 있는 진주 링, 그리고 이거는 여러 가지 색깔의 하트입니다. 이것도 타오바오에서 구매했던 것 같고 이거는 제가 중고로 구매했던 것 같고 여기 이렇게 만들다만, 비녀를 만들다만 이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소소한 개인의 취미에서 구매했던 거를 여기가 칸이 비어서 여기다 정리해줬던 것 같고 이거는 약간 쌀알 같은 모양의 그런 비즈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런 큐빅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것도 쓸 일이 있겠지 싶어서 샀는데 아직 써본 적은 없는 그런 비즈입니다. 그리고 이런 홀로그램 큐빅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예전에 폰 케이스 만들 때 엄청 많이 사용했던 그런 거고요. 여기에 이제 이거는 이제 랜덤 믹스로 샀던 그런 것들이고, 이거는 이제 별자리 모양, 그리고 이건 별자리 이름이 적혀있는 그런 프레임입니다. 아직 한 번도 사용하지 않긴 했는데 나중에 한번 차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하트쉐이커 만들 때 써봐야지 하고 샀던 홀로그램 테이프고요. 이건 다이소 겁니다. 아직 한 번도 사용해보지 않긴 했는데 이거 홀로그램 쓰면은 되게 색깔이 있는 그런 테이프라서 오묘한 느낌이 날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었고요. 이거는 금색, 이거는 은색 볼이고 이쪽은 이것도 굉장히 잘 쓰는데 지금 이게 한번 섞였거든요. 그래서 이게 약간 넘어가 있고 이 투명하고 작은 이건 약간 홀로그램처럼 겉이 좀 반짝반짝한 그런 비즈거든요. 이것도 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예전에 샀던 소소한 개미인의 취미에서 이게 아마 제가 처음 샀던 비즈일 거예요. 꽃 모양 그런 비즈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걸로 이제 비즈 꽃반지 만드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꽃비즈를 이용하면 진짜 쉽게 꽃 모양 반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아까 보여드렸던 여러 가지 모양 진주인데 이거는 이제 진주링인데 이거는 색깔이 있는 진주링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조개 모양 글리터들 같이 정리가 되어 있고요. 이제 얘가 마지막인데 이것도 이제 타오바오에 샀던 구슬들인데 그 구슬들이 이제 랜덤으로 섞여 있어서 제가 이제 하나하나 분류를 한 그런 비즈들이고요. 여기는 이제 별 모양 글리터부터 하트 모양까지 있습니다. 거의 다 이제 별 모양, 하트 모양, 별 모양 이런 식으로 글리터들이 들어있고요. 여기는 이제 약간 색깔이 메탈릭한 아무튼 그런 색감의 이런 비즈들이 여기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타오바오에서 구매했던 비즈들이고요. 그러면 이제 오늘은 이제 조색제랑 제가 가지고 있는 비즈를 소개해드렸고요. 이제 다음 편에는 글리터랑 스티커 이런 부자재들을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